안녕하세요. 대박땅꾼 연구소 부소장입니다. 내 땅 근처에 깃발이 꽂혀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깃발이 무슨 의미인지 모른다면 당황할 수 있습니다. 토지개발계획에 있어서 깃발은 일종의 단서이자 증거의 역할을 합니다. 깃발의 색은 그 땅의 개발 진행 상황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깃발이 꽂혀 있는 땅이 아니라 깃발 밖의 토지에 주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선 흰색 깃발은 강제 수용된 토지를 의미합니다. 만약 강제 수용된 토지라면 최소한의 보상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노란색 깃발입니다. 이 깃발은 토지 보상 협의가 진행 중이지만 주민과의 대립으로 시간이 다소 걸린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세 번째는 파란색 깃발입니다. 파란색은 현재 토지 보상이 순조롭게 진행 중인 상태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는 빨간색 깃발입니다. 모든 토지 보상이 완료되면 깃발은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깃발들이 사라지면 말뚝을 박아놓는데 이때는 이미 토목공사가 시작됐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내 땅 주변으로 깃발이 꽂혀 있거나 혹은 내가 구매하려는 지역에 깃발이 꽂혀 있다면 우선 도시계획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구매하려는 땅이라면 개발 호재가 될 확률이 높고 내 땅 주변이라면 하루빨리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저희 대박땅꾼 연구소의 어떤 회원분은 저희에게 급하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본인의 땅이 도로로 수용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우선 회원분과 저희는 토지이용계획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용계획서 상에는 현재 회원님의 토지와 인접한 6m 폭의 도로 위로 붉은 선 두 줄이 그어져 있었고 소로 1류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소로 1류는 폭이 10에서 12m인 도로입니다. 즉 지금보다 폭이 약 2배로 확장된 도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 도로 확장으로 회원님의 토지 안쪽으로 5m 정도가 수용되고 40m가량이 도로에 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회원님이 가진 토지 면적에 비하면 극히 일부분에 해당하는 면적이었기 때문에 접도구역을 제외하고는 남은 토지에 건물이나 전원주택을 충분히 지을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도로가 확장되면 지가가 30% 정도는 곧바로 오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회원님과 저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땅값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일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약 내 땅의 일부가 수용되면서 고가도로나 고속도로가 된다면 그다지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앞서 회원님의 사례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도로 2차선과 4차선의 차이는 단지 도로 폭의 차이가 아니고 2차선인가 4차선인가에 따라 땅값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왕복 4차선 도로에 익숙합니다. 오히려 강남대로는 왕복 8차선이나 되니 2차선과 4차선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무감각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도로가 아닌 유동인구가 많지 않은 시골을 떠올려 보자면 상대적으로 좁은 도로와 층수가 낮은 건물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래서 지방의 중심가를 유심히 살펴보면 왕복 4차선 도로를 중심으로 상업시설이 형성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골 땅에 4차선 도로가 뚫린다는 것은 그 지역의 메인 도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일반인들이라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해보고 말 일이지만 투자자로서 우리는 한 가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서와 깃발로 좋은 투자처를 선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서를 볼 때 도로계획의 중로에 해당하는 붉은 선이 그어져 있다면 4차선 이상일 확률이 높습니다. 시골에서 4차선 이상이 예정된 도로라면 앞으로 중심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주변의 땅을 사놓고 기다리면 되겠죠. 길이 뚫리면 시세 차익은 몇 배나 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깃발이 꽂혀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면 이미 그 계획은 진행된다는 의미로 보아도 무방합니다. 또 깃발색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일이 진행되었는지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제 깃발의 의미를 알게 된 이상 우리도 어느 정도는 토지를 사야 할 지점을 알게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활용하는 일만 남게 되었으니 많은 토지를 보더라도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박땅꾼 연구소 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